선수들입니다. 이게 그 팀에서 대단히 중요한 어떤 위치가 있는 선수도 등번호가 소수를 부여합니다. 뭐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선생님이 어떤 사람은 15도 쓴대요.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봤을 때 보편적으로 등번호를 소수로 많이 쓴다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안 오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문제 보게 되면은 예제 2번을 볼까요? 예제 봅시다. 집합 A가 있는데 지금 X bar X는 1보다 크거나 같고 9보다 작다. 그리고 X는 소수라겠네요. 그러니까 1부터 9까지 소수가 A 원소네요. 조건 제시법인데 이걸 원소 나열법 써서 문제 풀어보죠. 그러면은 2가 있고 3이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9보다 작은 소수는 5가 있네요. 그 다음에 7이네요. 아마 이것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원소 2, 3, 5, 7을 원소는 집합이 A이고 그 다음에 B는 뭘까? 봐봐. 나왔네. 그대로 2하고 3하고 5가 되네요. C라는 집합은 원소가 X 플러스 Y입니다. 이거 보세요. C라는 집합의 원소가 뭘까? X하고 Y를 더한 것이에요. X하고 Y 더한 것이 C 원소예요. 성길금을 학생은요. 선생님 X가 뭔데요? Y가 뭔데요? 그래, 좀 보자. 이 창고문 봐죠. 창고 속에 한번 들어가 보자. 그러면 X가 나올 거 아니냐? 선생님 뭔데요? 아, 가보자니까. X가 A 원소. X가 A 원소. 선생님 그러면 X가 2도 되고 3도 되고 5도 되고 7 되겠네요? 그래. X가 하나가 아니라 2도 될 수 있고 3도 될 수 있고 5도 될 수 있고 7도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Y는 뭔데요? Y는 B의 원소이네. 그럼 Y란 것은 2도 될 수 있고 3도 될 수 있고 5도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볼까요? X 플러스 Y는 과연 뭐가 있을까? 자, X를 만약 2라 합시다. X 2. 그리고 Y가 2가 되고, 그러니까 X가 2면 Y 2, 2일 때 3, 2일 때 5. 그러니까 2일 때 3, 2일 때 5. 그 다음에 X가 3일 때, 3일 때 2, 3일 때 3, 3일 때 5. 자, 5일 때 2, 5일 때 3, 5일 때 5. 그 다음에 7일 때 2가 있고, 7일 때 3, 그 다음 7일 때 5네요.
여기서 성질 급하게 x 플러스 y 원소가 몇 개냐라고 문제를 낸다 하면은 x 플러스 y가 이것 하나가 몇 개입니까? 3개 나오죠. 2일 때 3개. 하나가 2일 때 3개니까 3일 또 3개, 5일 또 3개, 7일 또 3개. 그러니까 여기 2일 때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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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가 4개 있으니까 12개. 따라서 C 원소는 몇 개다? 12개. 어째 틀려 맞아? 안 돼. 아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요? 집합에서 원소 개수가, 원소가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1, 1. 그럼 원소 1, 1이면 원소 2개에 1개예요. 같은 거 하나 뺀다겠지, 하나 쓴다겠죠? 그러니까 바로 성급하게 여기서 C의 원소 개수가 몇 개냐? 이거 하나가 3개씩 나오니까 이거 4개니까 3, 4, 12개, 답 12개 딱 썼습니다. 시험 보고 나서 점수를 보니, 채점 보니까 틀렸어요. 안 되죠? 침착하게 해야 돼. 봐봐. 따라서 여기 볼까요, 이제? 그럼 x 플러스 y가, 과연 x 플러스 y 값이 과연 무엇인가 알아봅시다. 여기 2 더하기 2는 얼마일까요? 4네요. 그럼 2 더하기 3은 5네요. 2 더하기 5는 7네요. 그 다음에 3 더하기 3 더하기, 여기 있네요. 똑같은 거 안 쓴다고 했잖아요. 3 더하기 3, 6이네요. 3 더하기 5, 8이네요. 그 다음에 5 더하기 7 있네요. 5 더하기 3, 8 있네요. 5 더하기 5, 10. 7 더하기 9, 9. 7 더하기 3, 10 있고, 7 더하기 5, 12. 따라서 아까 선생님 몇 개를 했습니까요? 이렇게 12개를 하면 안 된다겠죠? 몇 개입니까요? 따라서 우리가 C라는 집합은 바로 X 더하기 Y가 C의 원소니까 X 더하기 Y가 자 4 있고 5가 있고, 자 차근히 써볼까요? 6이 있고 그 다음 7이 있고 그 다음에 8이 있고 그 다음에 9가 있고 10이 있고 그 다음에 12가 있네요. 그래서 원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네요. 8개. 만약에 이때 집합 C의 원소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아까 12개 쓰면 틀린다 했죠? 네, 몇 개요? 8개가 되겠죠. 여러분들 뭐 아주 쉬운 문제일자도 여러분 꽤 여러 번 넘어갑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토끼가 처럼 말고 거북이처럼 타복타복 하는 것이 빨리 가는 길이고 그것이 정도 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양용식 감동 수학에서 내용을 너무 자세히 하고 한다 하지만 할지 몰라도 선생님 설명 들어보세요. 그 설명 속에는요 뭐 내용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제가 필요 없는 내용 하지 않습니다. 저는.